보시면 에프엑스 몇 차 함수야 지금? 삼 차 함수야. 삼 차 함수인데 에프티의 이천이십이 제곱 할 수 있겠니? 못하겠죠. 삼 차 함수인데 이천이십이 제곱 하면 육천육십육 차씩 나오지. <laughs> 그걸 할 우리 정신이 좀 이상한 분은 없을 것 같고, 순수하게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니까 두 가지 시행 먼저 하셔야 됩니다. 일단 뭐 집어넣겠니? A 집어넣을 거예요. 그죠? 변함없이 시행하는 두 개. 지에이는 영. 윗끝 아래끝 같으니까. 그 다음에는 뭐 해야 돼? 양변 미분할 텐데 미분하기 전에 식을 좀 간단히 해야 되죠. 지금 적분 변수가 t잖아. 그럼 x에 관한 식은 다 바깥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거지. 에프엑스 a부터 x까지 에프티의 이천이십이 제곱. 자, 그 다음에 빼기 a부터 x까지 얘랑 얘랑 곱할 거 아닌가? 그럼 에프티에 그냥 이천이십삼 제곱이라고 쓰면 되죠. 여기까지 됩니까? 자, 이렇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거 양변 미분할 거잖아. 미분. 잘 봐. 어. 자, 미분하시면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하면 윗끝 x 아래 끝 상수니까 이거 x로 교체해서 그대로 나오겠죠. 그럼 에프엑스의 이천이십이 제곱인데 얘랑 곱했으니까 에프엑스의 이천이십삼 제곱이 될 거고, 얘도 윗끝 x 아래 끝 상수니까 그대로 이렇게 될 거예요. 지금 풀다 보시면 알겠지만 맨 뒤에 모양은 거의 똑같죠. 거의 똑같습니다. 뒤에는 그냥 없어지지. 자, 여기까지 문제 없어. 이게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에서 당연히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두 가지예요. 적절한 함수값 하나 대입하시고 양변 x로 미분하시고. 자, 근데 이놈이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가진다라고 했어. 이걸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가진다라는 얘기는 도함수의 부호 변화가 몇 번 일어난다는 얘기야? 단 한 번. 한글로 번역하면 도함수의 부호 변화가 딱 한 번 나와야 됩니다. 도함수의 부호 변화가 오로지 한 번만 나와야 돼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가 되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가 되든 한 번만 나오면 된다는 얘기지. 여기까지 문제 없어. 자, 그럼 얘가 도함수잖아. 극값 어쩌고 저쩌고 하면 미분 가능한 함수는 우리는 도함수만 관찰할 거라고. 이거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이걸 관찰하라는 얘기예요. 해석해내고. 먼저 에프프라임 엑스는 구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에프엑스라며 미분하시면 되지.
자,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삼으로 묶어내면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이니까 이렇게 되죠. 여기까지 문제 없어. 이제 이 다음에 아, 여러분들이 여기서 극값을 하나 가질 조건을 이해할 수 있겠느냐 물어본 거예요. 이거 그냥 감각적으로 풀어내신 분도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자, 그럼 얘 지금 미분 가능한 함수지. 도함수 존재하니까. 그럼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 극값을 가지냐 안 가지냐 우리가 일단 의심을 하려면 영이 나오는 점 찾아야 되지. g prime x가 영이 나오는 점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근데 g prime x가 영이 나오는 점 이거 뭐야? 일. 여기서 삼. 여기서 뭐 있을까? 무조건 a 있죠. A 있습니다. 그럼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극값을 몇 개 이상 가져야 돼? 세 개 이상 가져야 돼. 일반적인 상황이라면 일 주위에서 부호 변화 있고 삼 주위에서 부호 변화 있고, 선생님 A는 잘 모르겠는데 요걸 잘 이해하셔야 돼. 지금 이천이십이는 짝수죠. 짝수. 맞습니까? 자, 잘 봐. 이 뒤에 있는 식만 한번 뜯어봅시다. 이 뒤에 있는 식은 integral 안에 있는 이 함수를 그리고 a부터 x까지 정적분하라는 얘기죠. 근데 이 함수는 x축보다 아래쪽에 그려질 수가 있습니까? 이천이십이 제곱 했는데 짝수번 제곱했으니까 절대 음수는 나올 수가 없죠. 이해돼요? 에프티의 이천이십이 제곱은 무조건 영 이상이라고. 영 이상일 수밖에 없는 게 짝수번 제곱했잖아. 어떻게 그려지는지는 모르지. 어, 저거를 이천이십이 제곱을 할 것도 아니고. 하지만 우리가 머릿속에 떠올려 볼 수 있는 건 에프티의 이천이십이 제곱은 x축 위로만 그려질 겁니다. 맞아요? 이걸 t축이라고 했을 때. 오케이. 자, A도 어디 있는지 모르죠. A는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우리가 구해내야 돼. 근데 여기를 그냥 A라고 해볼게. A라고 해보면 A 주위에서 이놈이 부호 변화가 생기면 A에서 그 값이 나오는 거지. G prime x가 어려운 문제니까 집중력을 잃지 마시고. 그러면 x가 a보다 크다라고 해볼게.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양수야 음수야? 양수지. 근데 x가 a보다 작다라고 해볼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음수입니까 양수입니까?
음수죠. 그죠? x가 이쪽에 있으면 이 함수를 a부터 x까지 정적분하면 양수야. 양수잖아. 이게 x축 위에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양수지. 근데 x가 이쪽에 있으면 지금 윗끝 아래끝 바뀌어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적분하면 음수 나오겠지. 맞아? 그럼 나는 이 에프티 이천이십이 제곱의 그래프 개형은 정확히 모르겠으나 확실한 건 A 근방에서 부호 변화가 생기지. 이해돼요? x가 a보다 조금이라도 크면 이 형님이 양수고 조금이라도 작으면 얘가 음수니까 부호 변화 생기잖아. a일 때 영이고. 맞니? 아, 되죠? 자, 결론은 심플한데 이거는 일단 이해를 하셔야 되고, 아니 그럼 선생님 그 값이 세 개인데요? 세 개가 안 나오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a가 중복되면 되죠. 예를 들면 a가 일 또는 삼이 되면, 일 또는 삼이 되면 일이라고 해봅시다. 일 근방에서 이놈도 부호 변화가 있고 이놈도 부호 변화가 있지. 맞아? 둘 다 플러스에서 마이너스가 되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든 아무튼 이 전체로 봐서는 부호 변화가 없죠. 둘 다 부호 변화가 생기니까. 오케이? 그냥 중근처럼 생각하시면 돼. 중근처럼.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로 가지면 이게 완전 제곱이 되니까 일에서는 어, 그 값이 안 나오겠죠. 실제 문제 풀 때는. 이해는 이렇게 해주시고 실제로는 여기까지 딱 구한 다음에 어? 얘가 일이나 삼 나오면 되겠네. 둘이 더하면 사지, 사 번. 네, 네, 됐어요?